이제 전번 시간 마지막에 제가 이제 그런 좀 역경계가 왔다 이런 얘기를 드렸어요. 그죠? 그러면 그 역경계에서 이제 옛날에 이제 이런 공부, 마음 공부를 본격적으로 깊이 하기 전에 저라면 막 밤잠도 못 자고 고민했을 거예요. 이거 어떡하나. 그런데 여러분도 사안만 다르지 이런 역경계는 살면서 누구나 다 옵니다. 그렇죠? 크고 작은 역경계는 다 와요. 그랬을 때, 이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정견하는 거예요. 뭘 정견하냐면 자기 내면을 정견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 여러분 내면을 보면 내가 아까 초창기에 말씀드렸어요. 생각과 생각 아닌 것이 있다고. 그렇죠? 생각 아닌 것을 하늘이라고 하고 생각을 구름이라고 합시다. 생각은 이 생각 아닌 자리에서 자꾸 떠오르고 사라져요. 그죠? 그러니까 이 하늘 자리에서 구름이 자꾸 생멸한다고. 그러면 나는 하늘자리예요? 본래적으로 구름자리예요? 나중에 알고 보면 여러분은 하늘 플러스 구름이에요. 그렇지만 지금은 하늘이라고 합시다. 여러분이 하늘자리의 입장에서 구름을 보면 그 구름은 우리가 고민할 때 보면 자기도 모르게 이거는 큰일이다라고 하는 자기 생각에 믿음의 에너지를 많이 주고 그걸 믿고 있어요. 이건 엄청난 일이다. 근데 여러분 만에 하나 그 순간에 갑자기 전화가 왔는데 지금 당신 가족의 누구가 교통사고 나서 다 죽어가고 있다. 빨리 아무 병원으로 와봐라. 이러면 그때 나의 이 엄청난 문제는 갑자기 어떻게 될까? 엄청나지 않게 돼요. 별거 아닌 게 돼. 그거보다 더 중요한 문제가 생기게 되면 이 문제는 두 번째, 세 번째 별거 아니야. 우선 더 지대한 문제가 있잖아요. 그죠? 이게 뭘 말하는 거냐면 모든 고통과 역경계의 본질에는 내가 이것은 이렇게 큰 문제야 라고 하는 나의 믿음과 확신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까지 봐야 돼. 모든 욕망의 탐진치에는 이 욕망은 내가 감당할 수 없어요 하고서 그걸 넘어가. 이 담배는 내가 끊을 수 없어요 하고 한 대만 더 하고 피워.
그러면 담배가 정말 절대적으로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거예요? 아니면 지가 그렇다고 믿음과 확신을 준 거예요?
지가 그렇다고.
그렇죠? 여러분의 모든 스트레스와 고통의 본질이 이거예요. 여러분의 신념이야. 여러분의 믿음이라고. 그걸 지 그릇이 작아서 고만한 거 가지고 고민하고 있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가 그런 고통과 스트레스와 걱정, 근심이 나의 믿음과 신념에서 창조되고 있는 것이다까지 봐버리면 그때는 그거가 어떻게 변하냐면 생명 에너지가 그렇게 부정적인 역경계 마이너스 에너지로 살아서 움직이고 있는 경이로움을 보기 시작해요. 야, 이게 좋은 거, 기쁜 거, 감사한 것만 만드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막 힘들고 고통스럽고 받아들이기 힘든 것까지도 창조하고 있는 거야. 여러분, 이게 전지전능이야. 그럼 이거 갖고 괴로워하는 놈이 누구지? 내 에고지 뭐야. 내가 잘 봐요. 자기가 정견하고 있을 때는 나는 하늘이 돼 있어요. 그래서 모든 구름을 정확하게 보고 있어. 그런데 자기가 구름과 하늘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은 어느 순간 자기도 모르게 자기가 구름이 돼버려갖고 그 고통과 역경계를 자기 동일시하고 있어요. 더 정확하게 말하면 그 고통과 역경계에 대한 자기의 믿음과 신념을 자기라고 여기 생각하고 있어. 알겠죠? 이것까지 봐야 돼요. 그러면 뭘 보느냐면 이 모든 것을 내가 만들고 있구나를 보는 거예요. 여러분은 여러분이 만들어서 자기 삶을 지금 누리고 있는 거야. 그래서 상락아정, 깨달으면 뭐 상락아정이 있다, 열반의 법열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 어디 요 선을 딱 지나면, 여기 요 선 딱 지나면 저기서부터 그게 절대적으로 있는 게 아니고요. 내가 이런 것들의 진실을 보기 시작하면서 마지막에 살아있는 진실은 뭐냐면 모든 것이 생명활동이 만드는 창조놀이다. 여러분이 소꿉장난하는데 부부싸움하는 놀이를 하는 거야. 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심각하게 부부싸움하는 놀이를 하다 보니까 진짜 싸우게 되면 그거는 이제 놀이를 못 하는 거야. 바보가 돼서.
이게 깨어나는 거예요. 깨어난다는 게 별게 아니야. 여러분, 자기 생각으로 이런 거를 아, 이렇고 저러니까 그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헤아리고 있으면 여러분은 깨어난 게 아니야. 그건 법상을 붙들고 있는 거고, 진짜 여러분이 정견을 통해서 자기의 존재가 이 아까 말한 여러분이 파악한 이 생명의 자리를 자기로 정말 정견을 통해서 흔들림 없이 하늘자리와 합의하면, 그 다음에는 구름조차도, 먹구름조차도 이 하늘이 만들어낸 자연스러운 현상이구나. 구름은 하늘이 어디 있어? 그건 우주공간처럼 죽어 있는 거지. 이 하늘이 아름답기 위해서는 이 온갖 구름들이 이렇게 다 생겨나는 거구나라고 하는 그 완전한 열림이 일어나요. 완전한 생명 현상 그대로 있는 그대로의 현상에 대한 열림이 일어난다고. 그렇게 되면 역경계에 감사하고 경이로움을 느끼고 역경계에 기쁨을 느낀다니까. 드디어 중생이 보면 미쳤구나가 되는 거야. 저 사람 미쳤구나. 힘들더니 미쳤구나 하는데, 본인은 깨달은 건 미친 거하고 종이 한 장 차이야, 여러분. 초월하긴 똑같아. 초월하긴 했어, 둘 다. 해탈하긴 했어. 근데 하나는 자기를 잃어버렸고 하나는 자기를 안 잃어버렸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 분별도 진실하다라는 오늘의 주제의 강의가 바로 이거예요. 여러분이 앞으로 살면서도 계속 역경계가 올 거야. 이게 보림해야 되는 이유야. 우리가 왜 초견성하고 나서 견성을 향해서 가야 되는, 보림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가진 이 생각, 감정, 느낌이라는 이 재능은, 이 권능은 우리가 완전한 마스터가 돼서 이거를 잘 다스릴 때는 경이로움과 기쁨과 유희의 도구지만, 우리가 그 질서를 제대로 못 잡으면 이거는 나에게 고통과 상처와 스트레스를 주는 자해의 도구가 돼요. 그래서 칼을 잘 쓰면은 진짜 생활이 아주 편하지만 잘못 쓰면 자기 손 베고 남도 다치게 하고 하는 거예요. 똑같아. 그렇게 완전히 깨어난 관점에서 보면 여러분들은 분별도 진실한 것임을 알 수가 있어요. 분별도 생명의식 활동이야.
그래서 앞으로는 역경계가 올 때 여러분이 이거에 초점을 맞춰야 돼요. 이게 역경계다, 힘들다라고 하는 것이 느껴지는 순간 여러분은 벌써 자기 잠재의식, 무의식이 이거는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거야 라고 하는 믿음과 신념을 주고 있다는 거야. 그 상황에 깨어있지 못한 거예요.